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뭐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배터리 두 개, 그 다음에 충전기, 아답터까지 싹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엘이디 작업도 하셨고, 그 다음에 히트 싱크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metal servo horn, 그 다음에 삐삐. 사운드가 되게 고급 사운드예요. 자, 그리고 옆에 쪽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로 이렇게 멋지게 해놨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쪽에를 충전할 수 있게끔 해놨는데, 안쪽에는 좀 이렇게 그 전선이 좀 너덜너덜 하는 것 같지만 휴대용으로 알씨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안쪽에는 이런 거 내용이 있으니까 양해 좀 해주시고요. 자, 전원 켜시고, 전원 켜시고요. 네, 사운드 여기 있습니다. 킵니다. 삑 하죠. 저 팬 도는 거 확인하셨고요. 그 다음에 여기 body pin이 여기 있으니까요. 싹 꽂으시고요. 꽂을 때는 뒤를 꽂는 게 먼저 편해요. 뒤를 꽂으면, 자, 뒤에 꽂으면 앞에 희한하게 앞에 꽂으면 뒤가 먼저 안, 뒤가 안 맞기 때문에 뒤를 살짝 먼저 꽂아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앞에가 맞습니다. 한 손으로 하는 게 어렵네요. 이렇게 뒤를 꽂이, 뒤가 딱 들어가면은 앞에가 탁 되는데 여기 턱이 여기서 탁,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. 그쵸? body pin도 따로 드릴 거고요. 자, 이렇게 멋진 제품이 탄생이 되었습니다. 자, 한번 굴려볼게요. 자, 사운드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즐거운 주행하세요. 오케이.